이번 상대는 중거리 사격 기체. 교정거리가 비슷한 만큼 정교한 사격이 필요하다. 나는 어깨무장을 전부 교환했다. 대신 산타이를 채용해서 기동성을 올렸다. 누가 사격전에서 강한지.
현피 뜨자!
사격거리가 되자 빠르게 접근하는 상대. 강력한 어깨무장으로 위협적인 공격을 한다. 위험한 것만 피하고 차근차근 공략하자. 상대는 미사일이 없다 보니 회피 방향을 제한하기 힘들어 보인다. 생각보다 드론에게 안 맞아서 상당히 유리하다. 레이저 캐논이 계속 빗나가는 상대.
못 맞췄지롱!
잘 안 맞아서 그런지 드론 차지샷을 안 쓰고 있다. 하지만 전황을 바꾸기엔 너무 늦은 판단이다. 무난한 일 승. 어깨무장만 잘 피하면 이길 것 같다.
자, 가자!
이번엔 굉장히 신중하게 쏜다. 그리고 거리를 안 내주려고 한다. 아까보다 상당히 번거롭다. 레이저 캐논 세 방은 타격이 좀 크다. 그래도 stagger로 균형은 맞췄다.
오세.
사고만 안 나면 충분히 이긴다. 아니, 개혁가잖아요.
잡았죠?
오늘의 교훈. 유리하다고 방심할 순 없다.